안녕하세요. 사과 유튜브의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와우! 놓쳤다. 이번엔 차! 잡았다. 이게 PIXELY 피규어 이 탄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왜 있나 하겠죠? 이게 저번에 PIXELY 피규어를 리뷰하고 와 너무 귀엽다, 너무 좋다, 아 최고야 하고 중고로 한 이만 원 정도에 두 개를 더 구매해왔습니다. 삼만 원인가 이만 원인가 더 구매해왔는데 까먹고 있다가 <laughs> 지금 보니까 어, 또 창고 같은데 <laughs> 있거든요. 거기 박혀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꺼내 왔고요. 밖에서 뭐, 뭐 봉투 같은 게 무너진 소리가 들렸는데 뭐 좀 이따 다시 정리하면 되고, 일단 뭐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갖고 왔는데 문제가 있죠? <laughs> 문제는 이 세이거 피규어가 구천구백 원인가 구천 원인가 정도 가격에 그 잠들님이 이번에 파워스토어 또 하셨잖아요. 거기에 제품의 목록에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다? 저는 그걸 또 삼십 일날 예약을 성공했어요. 그래서 가요. 근데 제품이 있어요. 약간 손해입니다. 그래도 저는 좋아요. 거기서도 한 열 개 정도 싹쓸이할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저 여기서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쓴 다음에 꼭 PIXELY 큐브를 받을 거예요. PIXELY 큐브를 꼭 가차할 거야! 나는 뭐 나중에 얘기고, 나는 뭐 박스를 보면은 덕개님이랑 라더님을 중고로 구매했는데 뭐 뭐가 라더님인지 뭐가 덕개님인지를 몰라요. 저도 안 까봤어요 아직. 그냥 비닐만 안 들어있다 하더라고요. 일단은 보면은 뭐 박스는 뭐 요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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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이쪽은 요렇고. 일단은 그럼 박스를 까볼게요. 요 친구부터 차! 오! 아우! 아우! 최 라더님! 어, 내 최영, 내 최. 응, 누구세요? 제 최영. 네, 라더님이, 제 최 라더님이 나와 주셨습니다. 뭐, 다른 사람이 뽑은 거긴 하지만, 뭐, 정확히 말하자면, 좀 나와주시는 거니까. 뭐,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볼게요. 이쪽 그럼 덕기님이겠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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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기님이 나왔습니다. 어, 뒤를 보고 있는 덕기님도 너무 귀여워. 아, 꼬리 디테일까지. 와우! 덕기님! So cute! 네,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이제 덕기님도 볼게요. 우리의 덕기님, 우리의 픽셀리의 막내죠. 처음엔 짭셀리였다가 이제는 픽셀리가 되신 우리의 덕기님. 발바닥까지 구현이 너무 좋습니다. 아, 귀여워. 이쪽은 이렇게 꼬리까지, 살랑살랑한 꼬리까지 이렇게 퀄리티가 너무 좋고 도색도 좋습니다. 오, 안돼! 근데 좀 잘 빠진다. 불량 사, 불량을 내가 중고로 구매한 건지 아니면 그냥 잘 빠지는 건지 모르겠네. 나는 뭐, 그 다음에 라더님입니다. 아기 상어 뚜루뚜루. <laughs> 아, 라더님은 뭐 아기 상어가 아니긴 한데, 일단 라더님의 퀄리티를 보면은 빨간 상어죠. 용암 상어. 야, 이빨 퀄리티. 와, 너무 깜찍해. 아가미, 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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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있다? 깨져 있는 건지 불량인지 이 상태가 <laughs> 왜, 아, 이거 산지 한 달이 넘어가지고 항의하기도 좀 그런데 그냥 라더님은 그 가서 한 개 더 뽑는 걸로 생각을 해야겠네요. 일단 뭐 이렇게 돼 있고 꼬리를 약간 전 듯한 모습으로 돼 있고 모션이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어, 배 부분까지 너무 귀여워. 눈도 너무 이렇게 귀엽게 돼 있네요. 이제 이로써 라더님, 덕기님, 저쪽에 있는 수연님, 공룡님까지 해서 이제 각별님, 잠들님 두 분만 더 모으면 컴플리트입니다. 그래도 저는 열 개 정도 살 거예요. 열 개 안에 안 날 수도 있고 몰라요. 일단 살 겁니다. 왜 열 개 못 사면 일단 최대로 살 수 있는 살 수 있는 만큼 일단 살 거예요. 일단은 일단 뭐 그건 그러고 오늘은 이렇게 덕기님과 라더님, 한솔이와 영환이를 <laughs> 리뷰해봤어요. 어, 리뷰가 맞나? 소개해봤어요. 그러면 차오!